안녕하세요. 디아이와이 강아지 옷 만들기 초코 공방입니다. 오늘은 너무나 사랑스러운 리본 멜빵 치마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리본 멜빵 치마의 패턴이나 만들기 키트를 구매하기 원하시는 분들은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세요. 만들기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원피스를 만들 때는 주로 직기 원단을 사용해 주고요. 이제 곧 날씨가 더워지기 때문에 비교적 얇은 면 직기 원단을 사용했습니다. 이 옷의 패턴은 앞판은 우리 이 기본 옷의 패턴의 어깨 부분만 조금 수정을 해주었고, 그리고 허리 부분에 벨크로를 달아줄 수 있도록 삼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 연장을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치마는 등판에 일 점 팔에서 두 배 정도로 넓게 재단을 해주었고요. 윗부분이 둥글고 밑에가 일자예요. 우리가 주름을 잡아주게 되면은 약간 오목하게 주름 때문에 모양이 잡히거든요. 그래서 끝에를 둥글게 처리하면서 약간 내려가게 패턴을 그려주었습니다. 치마는 레이어드를 할 거라 두 장을 길이가 다르게 재단해 주었고, 치마의 양쪽 옆과 밑단을 말아박기를 해줄 거예요. 오버록을 한 다음에 그냥 일 센티미터 안으로 접어서 박음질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영 점 오 센티미터씩 두 번 접어서 말아박기를 해줍니다. 말아박기 노루발이 있다면 그것을 사용해 주셔도 좋습니다. 만약 말아박기 노루발이 있다면 말아박기 노루발로 교체를 해주시고, 없다면 일반 노루발을 이용해 주셔도 됩니다. 저처럼 영 점 오 센티미터씩 두 번 접어서 다림질로 미리 모양을 잡아주시면 박음질하기 훨씬 수월합니다. 안쪽에서 박음질 선을 보면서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저처럼 겉에서 박음질 해주셔도 되는데, 우리가 영 점 오 센티미터씩 두 번 접어 주었기 때문에 그 폭을 생각하면서 그냥 겉에서 박음질 해주셔도 됩니다. 우리 노루발 하나가 영 점 사에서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그 폭을 보면서 박음질 하시면 수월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듯 치마는 둥글게 곡선이 있는 부분이 허리 부분이고, 직각으로 일자로 된 부분, 그 부분이 밑단입니다.
저는 치마를 두 장 재단해 주었고 치마 두 장 모두 옆부분과 밑단을 말아박기 해줍니다. 치마 두 장의 밑단과 옆선을 말아박기 해주었습니다. 말아박기를 해주면 치마단 모양도 굉장히 깔끔하고 오버록이 없어도 박음질이 가능합니다. 이제 치마 두 장을 겹쳐놓고 주름을 잡아주기 위한 박음질을 해줍니다. 치마 두 장을 하나로 겹쳐놓고 시접 부분에 주름을 잡아주기 위해 박음질 해주었는데요. 이때는 가장 큰 땀으로 박음질 해주셔야 되고 대박음질 기능이 있다면 대박음질 기능을 끈 상태에 해주셔도 됩니다. 저는 한 줄만 박음질 해주었는데 두 줄로 박음질 해주셔도 됩니다. 만약에 치마의 너비가 크다면 두 줄로 박음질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치마의 주름을 잡아줄 거예요. 치마의 밑실을 당겨서 양쪽에서 같은 비율로 잡아당겨서 주름을 만들어 줄 거예요. 이때 원단이 두 겹이기 때문에 좀 뻑뻑하게 당겨지거든요. 실이 끊어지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 저는 S 사이즈를 만들어서 한 줄만 박음질을 해서 주름을 만들어 주었는데 만약에 이거 치마 폭이 좀 넓으면 길면 어, 두 줄로 박음질을 해서 주름을 만들어 주시는 게 주름이 조금 더 균일하게 잡히게 됩니다. 주름은 가운데 부분이 좀 풍성하게 들어가도록 해주시고요. 이 치마의 폭이 등판의 폭과 같아지도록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이제 치마와 벨트를 연결해 줄 거예요. 허리띠를 연결해 줄 텐데 허리띠 두 개를 겉길이 마주 보도록 놓은 사이에 치마를 껴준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허리띠 한쪽 겉에 치마의 겉을 요 시접 라인 맞춰서 놓고 또 나머지 하나의 벨트를 그 반대편 벨트와 겉길이 마주 보도록 놓아주면 됩니다. 두 장의 벨트 사이에 치마를 껴놓고 박음질을 해줄 텐데요. 치마의 주름을 잡아주게 되면 치마의 끝이 자연스럽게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어, 올라온 상태까지 완전히 그렇게는 올리지 말고 그래도 좀 자연스럽게는 그냥 올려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 부분은 나중에 박음질 후에 잘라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치마의 끝이 자연스럽게 조금 밖으로 나오는 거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자연스러운 모양이 나오도록 위치시킨 다음 박음질 해줍니다. 이때 가운데 부분은 주름이 조금 집중되어 있다 보니까 그 부분 박음질 할 때 주름을 잘 정리해가면서 박음질 해주세요.
치마는 일단 이 상태로 두고 이제 멜빵을 박음질 할 거예요. 멜빵은 총 네 장을 재단해 주었습니다. 멜빵 두 장을 겉길이 마주 보도록 놓고 긴 부분 한쪽만 일단 박음질 해줄 거예요. 이 멜빵에는 리본을 같이 껴서 박음질을 해줄 건데, 어, 리본을 껴서 박음질을 먼저 하셔도 되고 아니면 멜빵만 박음질 한 후에 나중에 리본을 껴주셔도 됩니다. 저는 멜빵만 먼저 따로 박음질 해주었습니다. 멜빵 두 장을 겉길이 마주 보도록 놓아준 다음 긴 쪽 한쪽만 먼저 박음질 해주세요. 그리고 요 대박음질 기능이 없는 거는 양쪽 시작과 끝 마지막에는 대박음질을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런 다음 요 멜빵을 이제 안길이 마주 보도록 다림질해서 접어주고 한쪽은 이 시접을 안으로 접어서 다림질해서 모양을 잡아줄 거예요. 그 후에 여기에 이제 리본을 나중에 껴서 박음질 해줄 거거든요. 리본을 가운데쯤에 껴서 박음질을 해줄 건데, 어, 먼저 말씀드렸던 것처럼 리본을 낀 상태로 박음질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이 나중에 우리 앞판 박음질을 할 때 앞판이 좁다 보니까 특히 사이즈가 작은 아이들은 리본이 부피가 크면은 앞판에 껴서 어깨끈 껴서 박음질 할 때 좀 그 부분이 불편할 수 있어요. 그래서 리본을 마지막에 넣어줄 거고, 일단은 리본 그 껴줄 공간 남겨둔 상태로 박음질 해줄 거예요. 먼저 박음질이 된 부분은 전체적으로 길게 박음질 해줍니다. 그리고 벌어져 있는 한쪽 부분은 리본을 들어갈 만큼 공간을 띄워준 다음 박음질 해주세요. 이제 박음질할 멜빵과 앞판을 연결해 줄 거예요. 멜빵과 앞판의 어깨선을 박음질을 해줄 텐데, 이 멜빵을 뒤집어 봤을 때 지금 리본 들어가는 부분이 바깥을 보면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리본 들어가는 부분이 안쪽으로 오도록 위치를 잘 놓아줘야 돼요. 만약에 헷갈리면 요 리본을 미리 이제 시침핀으로 좀 고정을 시켜서 위치를 한번 잡아주는 것도 괜찮거든요. 그리고 특히 저처럼 리본이 안과 밖이 구분되는 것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은 조금 더 신중하게 해주셔야 돼요. 저는 지금 안과 밖이 구분되는 리본이고 리본의 바깥쪽에 반짝이가 있거든요. 그래서 리본의 겉과 앞판의 겉감의 겉을 겉길이 마주보도록 이렇게 놓고 어깨선 부분을 박음질 했, 하면 이렇게 뒤집었을 때 리본이 안쪽으로 또 리본의 겉이 안쪽으로 예쁘게 오게 됩니다. 그래서 리본의 겉이 요 안쪽으로 향하도록 놓-, 놓는 거예요. 앞판과 어깨선 맞춰서 멜빵을 위치시켜준 다음 양쪽 어깨선을 먼저 박음질을 해줍니다. 멜빵을 앞판의 겉감에 어깨선을 연결했다면 안감 두 장을 겉길이 마주보고 박음질 해줄 거예요. 이때는 밑단만 제외하고 나머지를 모두 박음질 해줍니다. 먼저 앞판에 멜빵을 연결해 줄 거예요. 어, 저는 이 멜빵에 리본을 박음질을 미리 안 해주었는데 요 멜빵과 앞판 연결할 때 방향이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시침핀으로 리본을 좀 고정시켜서 방향을 맞춰준 다음 어깨선을 박음질 해줍니다. 리본은 처음에 그냥 같이 박음질 해주셔도 상관없습니다. 저는 이제 리본의 색깔 여러 가지들 좀 보여드리고, 그리고 또 이 사이즈가 작다 보니까 앞판끼리 연결할 때 리본이 조금 풍성하면 박음질할 때 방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리본을 나중에 껴줄 텐데, 어, 좀 사이즈가 크거나 아니면은 요 박음질에 자신 있으신 분들은 처음에 박음질 할 때 리본 그냥 같이 껴서 박음질 하셔도 좋습니다. 이제 앞판 두 장을 겉길이 마주보도록 놓고 밑단선 제외한 나머지 모든 부분을 박음질 해줄 거예요. 이때 특히 소형견들은 이 앞판의 폭이 굉장히 좁거든요. 그래서 요 사이에 멜빵을 같이 박음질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요 부분 박음질 할 때는 멜빵을 잘 밀어 넣어서 멜빵이 같이 박음질 되지 않도록 꼭 주의해 주세요. 그래서 이 부분에 만약에 리본까지 같이 박음질이 되어 있다면 리본을 또 저, 저는 좀 리본을 풍성하게 길게 하는 편이다 보니까 어, 더 안쪽이 좀 복잡하고, 그래서 박음질 할 때 리본이나 멜빵이 같이 박음질 될 우려가 있어서 리본은 제일 마지막에 따로 박음질 해주는 방법을 선택을 했고요. 또 앞서 말씀드렸듯 저는 리본 색깔 좀 다양한 색깔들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리본을 마지막에 박음질 해줄 거예요. 박음질이 끝나면 둥근 부분에는 가위밥을 넣어줍니다. 가위밥을 넣어줄 때 박음질 선을 자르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이제 박음질을 하지 않은 밑단선을 통해서 뒤집어 줍니다.
잘 펴지지 않는 부분은 젓가락 같은 것을 넣어서 모양을 좀 잡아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모서리는 송곳으로 정리해줍니다. 이때 원단을 툭툭 퉁기듯이 하면 올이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지그시 당겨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다림질을 좀 해줄 텐데요. 특히 밑단의 시접을 안으로 일 센티미터 접어준 다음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다림질을 해주시고 앞판의 가장자리를 밑단선 포함해서 전체적으로 박음질 해줍니다. 앞판의 밑단선의 시접을 안으로 일 센티미터 접어서 다림질로 모양을 잡아주었습니다. 이제 밑단선을 포함한 앞판의 가장자리를 전체적으로 박음질 해줄 거예요. 지금 앞판 같은 경우는 이 시접을 안으로 접은 상태로 박음질 해주는데 이 부분을 너무 가장자리로 박음질 해주시면 간혹 밑에 있는 원단이 같이 박음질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요 밑단 박음질 할 때는 밑에 있는 원단도 박음질이 잘 되는지 꼭 체크해 가면서 박음질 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앞판과 멜빵이 하나로 연결되었고 박음질은 끝났습니다. 이제 치마와 앞판을 연결할 거예요. 앞판에 멜빵을 치마의 허리띠에 껴서 박음질을 해줄 텐데 우리 이 등판 부분은 리본을 달아줄 거잖아요. 그래서 이 멜빵을 X자로 하지 않고 그냥 어깨에서 자연스럽게 내려오는 위치에 놓고 박음질 해줄 거예요. 패턴에는 멜빵을 위치시켜야 되는 부분이 표시가 따로 되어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요. 멜빵을 허리띠의 윗부분에 껴준 다음 허리띠에 박음질이 안 된 윗부분을 박음질 해주는데 이 허리띠도 전체적으로 한번 상침해 주셔도 좋습니다. 허리띠의 윗부분을 박음질 할 때는 밑에 있는 원단이 같이 박음질 잘 되는지 중간중간 꼭 확인을 해주세요. 이 강아지 멜빵 치마는 오버록이 없어도 깔끔하게 박음질 할 수 있어요. 밑단은 말아박기를 했기 때문에 오버록이 필요 없고, 또 이런 허리띠 같은 거나 앞판이나 그런 건 두 겹이기 때문에 지저분한 부분은 다 안쪽으로 들어가니까 오버록이 없어도 박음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허리 부분에 벨크로를 박음질 해줄 거예요. 이제 벨크로를 달아주게 되면은 조금 그 허리 폭 조절이 좀 수월하고요. 우리 벨크로를 박음질 해줄 때도 벨크로는 부드러운 부분이 있고 까슬한 부분이 있어요. 아이 몸쪽으로 향하는 부분을 부드러운 부분으로 하는 게 좋고, 이 앞판이 위로 올라오게 하셔도 상관없는데 등판이 배를 감싸게 하는 게 옷을 입었을 때 조금 더 안정감이 있기 때문에 저는 등판이 앞판을 덮을 수 있게 벨크로를 달아줄 거고, 그래서 등판이 아이의 몸쪽을 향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등판에 부드러운 벨크로를 달아주고 앞판에 까슬한 벨크로가 바깥을 보도록 달아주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멜빵에 리본을 껴준 다음 그 부분 박음질 해주시면 강아지 리본 멜빵 원피스 완성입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